자, 좋아요. 안녕하세요. 야, 김용녀입니다. 음, 좋아. 자, 포켓몬스터 문 버전 오늘도 가볍게 가보도록 하죠. 그래. 하푸의 큰 시련 확실하게 준비해서 승부하자롱. 자, 하푸의 큰 시련. 저번에 떡 털렸었죠? 자, 그래서 레벨업을 조금 해놨습니다. 자, 무려 닥트리오 적용용으로 지금 불꽃 타입으로 바꾸는 춤추새와, 자, 드디어 나비춤을 배웠습니다. 게임 터진 것 같아요. 자, 도구는 벌레 제트를 끼워줬고요. 굉장하지? 야, 얘는 뭐 그대로고 레벨만 올랐지. 자, 그리고 뭐 이 친구가 뭐 기술 뭐 배웠던 것 같은데, 아, 스톤 엣지도 배우고 뭐 여러가지 배웠는데 그냥 이 상태로 놔뒀어요. 자, 그리고 오지게 여전히 진화를 안 한 상태고 인파이트, 인파이트 배워줬습니다. 자, 뭐 이런 상태고. <clears throat> 솔직히 leveling을 해야 되나 싶었는데 어, 하게 되네. 아니, 학습장치가 있는데 leveling을, 아, 나 왜 안 날아가고 걸어갈라 하니? 아, 이 신, 신문물이 있는데 왜 걸어가? 자, 리자몽 타고. 자, 전혀 질 생각이 없습니다. 레벨이 이미 충분히 높기 때문에. 자, 이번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지금 목이 좀 쉰 것 같아요, 사실. 너무 열심히 해서 문 버전에 포켓몬을 컨디션 관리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프로의식이 부족하군. 김프로, 나와 포켓몬들의 전력을 받아 보겠니? 자, 잘 부탁드립니다. 섬의 여왕 하프, 하푸에게 받은 빛나는 돌을 제트링으로 만들었다. 용녀도 같아. 제트링을 갖게 된다는 것은 하푸와 함께 한다는 것. 그럼 섬의 여왕 하푸의 첫 큰 시련, 전력을 다해서 후회 없이 싸우겠어. <clears throat> 약간 애늙은이 느낌의, 물론 아 비하하는 목적이 아닌, 뭐라 해야 되죠? 그 농사를 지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죠. 자, 섬의 여왕 하프는 닥트리오를 내보냈다. 자, 치아라. 자, 얘는 확실하게 잡고 가야 돼요. 자, 이때를 위해 가르쳐온 잠재댄스. 저 닥트리오는 강철 타입이 붙어있기 때문에 잠재댄스로. 자, 모래바람 괜찮습니다. 자, 치아라의 잠재댄스. 자, 불타입이에요. 닥트리오 한 방에 잡아주고요. 자, 치아라 경험치 먹고. 레벨 이쁜이 레벨업 이런. 트리토돈. 음, 트리토돈.
트리토돈. 일단은 뭐가 됐든 길냥이 바멍이는 안되고 오기지개는 너무 방어력이 좀 약한 것 같고 솔로 천국 얘밖에 없습니다. 야, 얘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사실. 야, 나비춤도 꾸리고 이거 진짜 잘 키운 것 같아 얘. 어떡해. <laughs> 야, 얘 퀘스트 때문에 그냥 잡은 거였는데 괜히 이름 솔로 천국으로 지어놨어. 어? 솔로 천국 말고 커플 지옥으로 할 걸. <clears throat> 자, 가자. 나비춤. 자, 트리토돈이 일단 특공을 쓰는 친구이기 때문에 나비춤 방어를 올려, 특방을 올려준과 동시에 스피드와 공격력을 올려봅시다. 자, 솔로천국의 나비춤. 나비춤 이펙트는 그게 그거네. 자, 트리토돈의 탁류. 자, 아, 특방 올린 상태라 괜찮아요. 자, 모래바람 데미지 받고요. 야, 이 상태라면 한 번 더 쳐도 되겠다. 가자, 나비춤. 짜냐냐냥. 자, 트리토돈의 다시 한번 탁류. 아흑, 아파. 야, 한 번 더 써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욕심인가? 자, 여기서 이렇게 물약을 먹여줘요. 어, 날개시기 같은 아, 그런 스킬 낭비라니까. 아이템 쓰면 되는데. 자, 다시 한번 탁류 들어갑니다. 특방이 이미 두 랭크나 올랐어요. 뭐 답이 없습니다. 자, 한번 더 쓰자. 아, 야, 어떻게 욕심 생긴다. 나비춤. 뒤에 뭐가 나올지 몰라요. 대비를 해줘야 돼. 게임 터졌다. 하포님 게임이 터졌어요. 게임이 터졌다고요? 아이고. 그나저나 모래바람이 굉장히 길다. 아이고? 명중이 떨어졌다. 야, 명중이 떨어졌는데 설마 빗나가겠어? 가자, 벌법사. 벌레 야단법사. 알라? 안 쓰러지네? 괜찮아요. 급수 아니면 안 쓰러져요. 야, 벌법석이 안 쓰러져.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 다시 한번. 설마 빗나가겠어? 자, 트리토돈 쓰러뜨리고요. 야, 지금 몇 랭크 삼 랭크를 올렸는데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얘? 이걸 버텨? 자, 맘마드 교체하면 안 됩니다. 지금 예, 굉장히 스탯 많이 쌓아놨어요. 어, 벌법석이 제일 좋습니다. 가라, 벌레 야단법석! 야, 어떻게 다 버텨! 야, 뭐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눈! 안 돼, 눈! 아, 내 눈! 라이징 랜드오버!
하베야 어디가? 야, 뭐야, 뭔가 내 핵이야 저거? 네, 그러갔다. 망했다. 야, 몇 랭크 쌓았는데. 괜찮습니다. 사실은 맘마드 느린 친구예요. 뭘로 꺼내도 괜찮습니다. 이길 수 있어요. 최소한 얘는. 가자, 오지게. 네가 지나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은데 말이다. 자, 집게 뭐. 아이고, 상처약! 이게 있었지? 망했다. 얘 방어력 오르는데 계속? 망했다. 진짜 망했다. 망했다. 야, 이거 뭐야. 너무한 거 아닙니까? 카운터? 왜 카운터 쓰지? 가자. 자, 인파이트의 제트기술 위력 백구십짜리에요. 이거로 가야겠다. 이거로 밀어야겠다. 강제로. 강제 돌파해야겠다. 가자. 자, 격투기술. 격투 제트기술. 가자. 자, 오지게가 보내는 전력 제트기술. 전력무사 경렬권. <clears throat> 가자. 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오라. 못 잡겠어 설마. 접힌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제발 형님, 제발 쓰러져 주세요. 그런 거 없다. 기대도 안 했다. <laughs> 야, 오지게가 나오면 무조건 쓰러지는 것 같아요. 아유. 자, 가자, 길냥이. 일단 니트로 차지로 스피드를 올려주면서 시작합시다. 저걸 못 잡겠어? 아, 잠깐. 너 방어력, 방어력 많이 올랐지? 맙소사. <laughs> 맙소사다 진짜! 지진마 좀 까요! 야, 나 완전 멍청이 같아요. 어떡하죠? 나란 바보. 근데 사실 웃기려고 이러는 거예요. 웃기려고 이러는 거야, 나. 사실 계속 랭업에서 그냥 밀면 되거든요. 그냥 일부러 이러는 거야, 사실.
일부러 이러는 거예요, 웃기려고. 자, 플라이곤 교체하지 않습니다. 플라이곤? 오, 야, 그래. 땅 타입은 한카리아스 아니죠. 플라이곤이죠. 자, 카운터 씁시다. 대지의 힘! 못 버틸 것 같네요. <laughs> 애초에 카운터에 안 먹혀, 이건. 응? 이것 봐. 특공이거든요. 야, 물리 쓸지 특공 쓸지 솔직히 몰랐는, 몰라서 이렇게 한 거지만 망했네요. <clears throat> 자, 아직 괜찮습니다. 일부러 아슬아슬한 배틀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러는 거지. 일부러 이러는 거예요, 저. 아시죠? 알지? 자, 흔들흔들 댄스. 용의 숨결. 그래, 얘 드래곤 타입이다 이거죠. 괜찮습니다. 마비만 안 걸리면 되고. 자, 흔들흔들 댄스. 자, 듣자니 자해 확률이 삼분의 일로 줄었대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삼 퍼센트? 아이고, 만병통치제. 야, 승산 있다, 승산 있다. 한 번 더 흔들흔들 댄스. 승산이 있어, 승산이. 자, 혼란 걸고서 <laughs> 저 녀석이 자해할 때까지 그냥 물약 먹으면 되거든요. 아, 진짜 게임 잘알. 나 이렇게 게임을 잘 알지? 물약 먹으면 돼. 제 자해할 때까지 물약 먹으면 돼요. 기점 잡으면 돼. <clears throat> 이렇게 끝났네. 끝났네. 자, 에어 슬래시. 혼란이 풀렸다. 괜찮아요. 용의 손결 한 대 맞고서 그 다음에 에어 슬래시 먹여주면 게임이 뚜악 하고 터지는 거죠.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잘하냐. 자, 게임 에어 슬래시. 잘 가요, 친구. 행복했어. 사실 레벨로 밀어붙인 감이 있긴 하지만. 자, 치아라 레벨업. 레벨 오십. 어, 폭풍! 자, 폭풍 배워줘야죠. 폭풍. 바톤 터치 지웁시다. 랭업기가 없네요. <clears throat> 아, 야, 너무 힘들게 이겨, 이긴 척했다. 사실 넘나 쉽게 깰 수 있는데. 그공! 하고 뱃속이 울리는 강함이다. 어, 귀여워. 자, 칠천육백팔십 원. 어, 아, 진화하지마.
<clears throat> 일부러 일부러 분량, 분량 늘리려고 일부러 막 일부러 막 얻어 터지고 이런 거야. 사실 그냥 나비충 엄청 쏴서 밀면 됐거든요. <clears throat> 어, 대단한 실력인걸? 아, 재밌군. 전력을 다했는데도 이길 수 없다니. 여러가지 배웠어. 감사하게 생각한다, 용녀. 그럼 땅 타입 제트 크리스탈 땅 제트를 하사하도록 하지. 아, 그러면 이제 기술 머신을 안 주고. 자, 큰 시련 클리어! 큰 시련 다 깼네 이제. 포즈도 하사할 테니 똑똑히 잘 봐두도록. 야, 포즈도 하사한대. 으... 어, 귀여워라. 땅딸막한 게. 어, 이것은 뭐야? 지구방위대 후레쉬맨! 야, 저 포즈 탐난다. <laughs> 땅 타입 땅 포켓몬 써야겠다. 릴리에, 네 옆에 있는 사람은 실로 엄청난 트레이너다. 끄덕끄덕. 제가 인증한 앤데요. 제 보디가드라고요. 그럼 이것을 지나 제단으로 가라. 대역곡은 제단으로 이어지는 길. 수행하는 트레이너도 있어서 가는 길이 험할 것이다. 릴리에도 힘을 내야 해. 무슨 일이 생기면 나도 맘마드와 달려가겠어. 오호, 굉장히 믿음직해. 네, 하푸님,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호. <laughs> 저거 저 손잡이 있잖아요. 포니 대역곡 어떻게든 클리어해야 한다, 루토. 오토바이 그 손잡이 엄청 올려가지고 허세 부리는 것처럼 엄청 높아. 하프 같아서 그런 거겠죠? 자, 일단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릴리한테 말 걸면 왠지 회복을 시켜줄 것 같은 그런 불길한 기분이 들기 때문에 굳이 아래로 내려가진 않고 얼라? <clears throat> 대역곡 만만치 않아 보이네요. 이상한 오브젝트 뭔가를 뜻하는 표시일까요? 용녀님, 이걸 받아주세요. 어? 기력의 덩어리 회복은 안 시켜주네. 지쳤어 얘도. <laughs> 계속 회복시키, 회복 셔틀을 회복해주다 보니까 지쳤어. 아, 목 아파. <laughs> 아, 목 아파. 목 아파, 살려줘. 에테르 파라다이스에서 발견한 기력의 덩어리예요. 전 마음의 준비가 되면 용녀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래야 어머니도 별구름도 구할 수 있는 강인함이 생길 테니까요. 그렇지. 춤추세. 건강하게 해줄게. 어, 뭐야, 회복해주네.
사이좋은 포켓몬이 건강하게 활력이 넘치면 함께하는 것만으로 즐거워집니다. 괜찮아, 힘들지 않아로 힘내, 힘내로터. <clears throat> 자, 회복이 전부 됐네요. 오호. 자, 이 정도 레벨이면 가볍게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레벨업도 솔직히 해놓은 것도 조금 그렇고. 어, 기어가자. 아이템을 위해서라면 뭐 무릎이야 가볍게 꿇어줄 수 있는 그런 주인공. 저, 마, 저 아니고요. 저는 자존심이 있어서 안 되고 주인공은 돼요. 자, 좋아. 릴리! 좋아. 가, 갑시다 이제. <clears throat> 들어가자. 근데 저 말인 즉슨 네가 다 돌파해놔라. 그럼 내가 따라가겠다. 이 얘긴데. 으흠. 트레이너도 포켓몬도 자유로우면 돼. 자유가 좋다. 자, 시작부터 배틀. 이것 봐. 야, <clears throat> 단장 걔 돌려먹기 맞잖아. 이게 관장이랑 똑, 아니 관장이 아니라 단장. 그 바다마을에 있는 관, 단장이랑, 관장 말고 단장. 걔랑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마트 주인도 그렇고. 자, 나오는 친구 코터스. 자, 불꽃 단일 타입에 의외로 바위 타입 안 붙었습니다. 야, 가뭄! 자, 그래요. 페리퍼도 그렇고 코터스도 그렇고, 페리퍼는 잔비, 얘는 가뭄. 이렇게 깔게 바뀌었기 때문에. 자, 그냥 자속기로 밀어버립시다. 디디 레리어타! 이건 진짜 불기술 플러스 해줘야 된다. 야, 데미지가 저거밖에 안 돼. 워낙 튼튼하기도 하지만요. 그냥 갑시다. <clears throat> 교체도 결국 두 턴이거든요. 그럴 거면은 그냥 두 턴 때려서 잡는 게 더 이득이죠. 아, 나 똑똑해. <laughs> 이런 수학적 계산. 일 더하기 일은 삼이라는 것 정도 저도 알거든요. 자, 쓰러뜨리고. 자, 윈디. 여기선 교체를 한번 해주는 게 좋겠다. 파멍이. <clears throat> 오기지게 꺼내가지고 집게 뭐 써줄까도 생각을 했는데 가뭄이 깔려있어요. 근데 윈디가 위협을 걸면 좀 귀찮아질 수가 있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냥 밀면 돼요. 역시 부산하면 밀면. 스톤 샤워. 자, 무려 스톤 샤워. 돌을 던져서 이렇게 해결을 보는 클래스. 자, 불꽃엄니 화상만 안 걸리면 돼요. 몰라? 스피드가 동스피드야?
아까 내가 먼저 때렸는데. 자, 솔로 천국도 레벨업. <coughs> 좋아 좋아, 더 자유롭게 되어라. 자, 제가 기침을 좀 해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오호, 오호호. 아이고. 섬순례로 여기도 와? 알로라의 애들한테 대체 어떻게 된 거야? 관광객인가 얜? 백패커? 엄지척! 백패커 미양씨. 관광객이기도 하죠. 백패커가 사실 배낭여행하는 애들이잖아. 자, 나오는 건 안풍. 잘 만났다 너희 녀석. 응? 잠깐, 내가 페어리 기술 맞기 전에 니트로 차지로 바람 일으키기. 엥? 자, 슬슬 얘도 고위력기 불기술을 좀 배워줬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자, 니트로 차지. 흡혈 배운 거는 좋은데 쓸데가 없다. 어디다 쓰냐 이걸. 누굴 찔러야 돼 도대체. 에스, 에스포는 뭐 찌를 일도 없고. 좋네 알로라. 좋네 너와 포켓몬. <clears throat> 자, 자, 지나가 봅시다. 잠깐, 얘네들이 부담스러워. 아이고, 아, 야생 포켓몬도 나오는구나. 그래, 어떤 친구인지 봅시다. 아, 멜리시 필요 없어요. encounter가 적어가지고 조금 안 나오는 줄 알았네. 다 좋은데. 바상! 뭐야 여긴. 아이템. 피피에이더 이거 하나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거야? 야, 닥트리오. 아, 땅 타입이 있으면 참 좋기는 한데. <coughs> 닥트리오 원래 경배받는 애 아닌가요? 야, 아이템 하나 먹으려고 얘 켄타로스 써야 돼? 켄타로스. 자, 풀 회복약. 기술 머신도 아닌데. 그나저나 지금 레벨, 아니 에이치피가 적으니까 교체를. 자, 물내구를 앞으로 내보내고 갑시다. 아이고.
나 <clears throat> 또 닥트리오야. 자, 도망갑시다. 그냥 <clears throat> 넘어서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러면은 좀 찝찝한데. 나중에 후환을 두는 것 같고. 아, 이거? 아, 이거 부셔서 포켓몬이 나온 건가 방금? 멜리시 같은데? 죄송해요, 골뱃이네요. 자, 도망갑시다. <clears throat> 아, 얘 다시 전기로 바꿔. 어, 뭐야? 뭐야 저건? 바위를 부수니까 나온 건가? 대성조각. 아, 이... <coughs> 방금 부순 데는 저 잔해가 없네요. 잔해가 없어, 잔해가. 잔해, 적은가. 잔해 대신에 아이템이 나왔네. 뭐야, 돌파한 거야 벌써? 그럴 리가 없지. 풀숲도 있고요. 아이템도 있고요. 그리고 수많은 모험도 있죠. 그게 바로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썬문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어, 뭐야! 야, 루가루암 야생으로도 나오네? 아, 그래, 뭐 암멍이가 애초부터 뭐 야생으로 잘 나오는 친구니까. 자, 이곳에 루가루암이 등장을 합니다. 야, 생각보다 짧은 것 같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